사순절을 시작하며 제이수요일 특별 예배로 하나님께 거룩한 시간과 삶을 드리는 우리 모든 엘림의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따스한 은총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어, 교회는 전통적으로 지난해 종려주일에 호산나를 외치며 흔들었던 종려 나무가지를 태워 만든 재를 들고 사순절을 시작하는 제이 수요일을 마주하게 됩니다. 호산나 외치며 함성소리를 외쳤던 그 수많은 무리들이 결국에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군중들로 변모했던 것처럼 우리가 흔들었던 그 호산나 종려나무가지가 아, 이제 우리들의 그 삶의 여정 가운데서 주님을 배신하는 아, 그 도구로 변하였고, 또 우리들의 그 삶이 정말 재가 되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 의미를 담아 우리가 제이 수요일 예배로 나아가고 있지요. 우리 눈앞에 있는 재는 화려했던 환호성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한 줌의 먼지뿐임을 상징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 실존을 향하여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보길 원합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흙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생각하는 것은 결국 자기를 부인하며 나의 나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 있음을 확인해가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성의 삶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절대적으로 필요한 고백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재를 이마에 바르는 이 식은 단순한 종교 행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호산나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저였으나 돌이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했던, 외쳤던 그 죄인이 바로 저입니다. 주님, 저는 먼지와도 같은 존재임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자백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그 정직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마에 십자가 모양으로 재를 바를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화려한 겉사람의 죽음을 선포하며 우리의 속사람을 직면하게 됩니다. 초대교회의 위대한 교부 성 어거스틴은 그의 저서 고백록 일 권 일 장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우리를 당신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은 당신 안에서 쉴 때까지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거스틴의 이 고백처럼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안식을 누릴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겪는 삶의 불안과 공허, 메마름은 결국 본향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해 생기는 영적 증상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 안에서만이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기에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는 속사람은 그 평안의 은총을 열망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바라봄 속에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총을 누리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이 바로 사순절의 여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뚜기 재앙이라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그들의 영적 현주소를 확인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황폐해진 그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역설적이게도 가장 따스한 초청을 보내십니다. 오늘 이 저녁 죄, 죄를 뒤집어 쓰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의 불안한 마음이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얻는 돌아감의 역사가 있기를, 그리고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상한 심령이 다시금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참 참혹합니다. 전대미문의 메뚜기 재앙이 휩쓸고 간 자리는 폐허로 다 변해 있었죠. 먹을 양식도 없습니다. 희망도 사라졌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 드릴 소제를 드릴 곡식도 끊어졌고 전제로 부을 포도주도 끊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그 제물도 드릴 수 없는 정말 영적인 절망 가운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아멘. 오늘 이 십이 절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의 가슴을 울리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라도라는 단어입니다. 사람들은 끝났다, 너무 늦었다, 소망이 없다, 내가 과연 돌아가도 될까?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은 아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이제라도라는 단어에는 심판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신 하나님의 가슴 저미는 사랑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상한 모습 그대로 실패한 그 자리에서 즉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제이 수요일은 우리가 걸어가던 삶의 길에서 하나님께로 즉시 돌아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붙들며 이제라도 금식하고 또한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붙들고 다시금 예수님께로 돌아서는 그 시간을 우리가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돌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은 구체적인 태도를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갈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 문화에서 옷을 찢는 행위는 극심한 슬픔과 애통을 표현하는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은 슬픔 없는 연기, 마음 없는 종교 의식이 되어져 가버렸습니다. 옷은 누구나 찢을 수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새 옷을 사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옷이라는 외부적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하는 내면의 중심을 요구하십니다. 히브리어로 마음, 레브란 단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와 결단이 이루어지는 중심 자리입니다. 그 마음을 찢는다는 것은 틈을 내는 정도가 아닙니다. 완전히 갈라놓는 적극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즉 우리의 딱딱하게 굳은 자아, 형식적인 예배, 남을 판단하던 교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었다고 믿었던 그 완악한 마음, 내가 잘 믿고 있었던 척했었던 그 많은 것들을 완전히 찢어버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주님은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철저하게 마음을 찢고 돌아갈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때로 치려고 하시는 것은 아닐까? 나를 징계하시는 것은 아닐까? 나를 때리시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무서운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어느 정도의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성품은 은혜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한결같은 사랑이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시지 않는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우리들에게 스스로를 계시해 주셨습니다. 옷을 찢는 사람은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만 마음을 찢는 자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합니다. 옷을 의식하는 사람은 무서워서 돌아가길 주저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강권을 통하여 돌아가고자 다시금 무릎을 일으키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기 위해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다시금 돌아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밤 우리의 겉옷이 아닌 심령이 찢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찢어진 마음 틈 사이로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임하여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정말 불건전했던, 불경건했던 그 마음들을 찢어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경건한 마음, 거룩한 마음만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이 저녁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음의 문제에 대하여 매듭지은 선지자는 이제 놀라운 희망을 제시하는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이 구절의 일차적인 의미는 메뚜기 떼가 남겨두지 않는 곡식과 포도주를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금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곡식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전제로 부을 포도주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그 회복은 어디를 향해 맞춰져 있습니까? 우리 한 개인 개인의 배를 채우고 그 골았던 배를 다시금 채우는 그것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맞춰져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의 회복을 왜 시키시느냐? 예배 받으시기 위하여. 참된 예배자의 그 삶을 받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 모든 환경을 회복시키고자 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셔요. 백성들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재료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소제와 전제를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고 하는 이 희망의 메시지가 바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그 은혜의 때를 생각하며 다시 먹을 수 있겠다, 다시 포도주를 내가 마실 수 있겠다, 다시금 나의 삶의 기본적인 욕구들을 채워줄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나님께서 다시 행하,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소제를 드릴 곡식을 회복시키시고 전제로 부을 포도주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것은 예배하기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지자가 주목하는 복은 먹고 마실 수 있는 곡식과 포도주를 만들 수 있을 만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넘어서서 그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이 바로 복임을 분명하게 짚어줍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와 같은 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예배하는 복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구속사적, 구속사적인 관점, 즉 신약의 빛에서 깊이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선지자가 말한 혹시 주실 복은 단순히 농사의 풍요를 넘어선 예언적 선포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이 말씀은 다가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성전은 무너집니다. 성전에서 소제와 전제를 드릴 그 모든 제사가 완전히 끊어지게 돼요. 성전이 끊어진 다음에 이들의 예배 중심은 어디로 이동하냐? 회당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시키는 그 모든 살, 그 모든 예배의 형태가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이 말씀은 먼 훗날 골고다 언덕 위에서 완전히 성취됩니다. 결국에는 소제와 전제를 드릴 수 없었던 유대인들의 역사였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 소제와 전제를 완전히 완성시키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이 되게 하시고 더 이상 우리가 어떤 제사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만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을 새롭게 열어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련해야 할 소제와 전제가 없을 때 하나님은 친히 제물을 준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친히 찢기신 몸으로 영원한 소제가 되셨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영원한 전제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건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불완전한 제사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완전한 산제사가 드려진 사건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말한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실, 아니하실는지라는 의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 이상 제사와 곡식의 제사가 필요 없는 완전한 은혜의 시대로 응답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선포하면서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정확히 성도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찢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빈손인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빈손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제사를 완전히 이루셨고 이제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영적 예배로 주님을 예배하는 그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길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소제로 드릴 곡식이 없어도 전제로 부을 포도주가 없어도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사순절은 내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만 생각했다면 잠시 그 생각을 멈춰보시길 바랍니다. 사순절은 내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기간이기 이전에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찢어야 할 것은 옷만이 아니죠. 내가 이 정도면 괜찮은 신앙인이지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얄팍한 의로움의 옷도 찢어야 될 것입니다. 그 찢어진 틈새 사이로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가 흘러들어올 때에 우리는 비로소 진짜 성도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찢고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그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찢기신 살과 또 흘리신 그 피를 먼저 생각하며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 먼저 머무는 이 사순절의 여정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의 급한 마음은 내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순절 기간 나의 삶에 여러 가지 유혹되는 것들을 끊어가며 거룩한 삶을 지켜갈까? 우리는 그 수없는 삶의 목록들을 적어가기 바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이전에 앞서서 우리가 이 사순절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먼저 소제가 되시고 또한 전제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완전하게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머물면서 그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억함으로 그 은혜에 충만히 젖은 이 사순절의 시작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구경꾼으로 남아서는 안 되겠죠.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아멘. 시온에서 나팔을 불라라고 말씀하시며 금식일을 정하여 성회를 소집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모임을 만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또 함께 읽습니다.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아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골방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사-, 나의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 골방으로부터 나와 함께 공동체 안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거룩한 삶을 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일보다 더 중요한 우선순위가 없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명령이 내려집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장소는 낭실과 제단 사이입니다. 성전의 낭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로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제단은 백성들의 죄를 씻는 뜰에 있었습니다. 즉 제사장들이 서야 할 곳은 거룩한 하나님과 죄 많은 백성 사이, 즉 생명과 죽음의 경계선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떠올랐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땅에 들어와서 이제 아래로 계속해서 남쪽으로 내려가게 될 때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장막을 치고 제단을 쌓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어요. 동쪽에는 멸망한 세상의 상징인 아이성이 있고 서쪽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베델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서게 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통치와 여전히 무너져가는 세상 사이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우리는 가정과 교회, 직장이라는 삶의 현장에서 낭실과 제단 사이에 끊임없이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는 오늘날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울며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울어야 할까요? 나의 배부름이나 안위를 위해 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십칠 절 후반절을 함께 보겠는데요. 십칠 절 후반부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울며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거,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도는 하나님, 세상 나라의 가치관과 물질 만능주의, 쾌락과 제약이 우리 자녀들과 교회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통치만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에 임하게 하옵소서라며 울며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개인적인 기도를 넘어서 가정을 위한 기도로, 교회를 위한 기도로, 이 지역을 품는 기도로, 나라와 민족을 품는 기도로, 또한 저 북녘 땅에서 여전히 숨죽여 기도하며 찬양하고 있는, 목숨 걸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동녘에 있는, 우리 북녘에 있는 우리 북한 믿음의 벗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 오늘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을 모으고 어린아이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제이 수요일 마음을 찢는 우리가 드려야 할 진짜 중보 기도의 그 제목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라 저는 믿습니다. 이번 사순절 여정을 걸어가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가 낭실과 제단 사이에 끊임없이 매일마다 서게 될 때에 그곳에서 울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 나라가 나의 삶이 세상의 주관, 세상, 세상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통치받는 나의 삶의 영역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가정에게, 우리 지역사회, 우리 교회 위에, 우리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살아 숨쉬는 그 날이 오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함께 기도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사순절 여정을 우리가 함께 걸어가면서 여러분은 매일 기도의 자리에 서게 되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이제 나의 만족과 유익의 기도를 넘어서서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정말 우리 공동체를 위한 중보의 기도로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려주옵소서. 우리 민족을 통일시켜 주옵소서. 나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지역사회가 하나님 안에 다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정말 이 기도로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그 기도의 씨앗을 심어가는 사순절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